우한폐렴 공포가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한데 모이는 설 연휴가 코앞인데 중국발 우한폐렴이 점차 확산되고 있어 걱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왕만두PD의 왕만두입니다. 우한폐렴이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염되는 속도가 빠르고 사망하는 사람도 많다는데 중국 우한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전염력과 사망률이 높다 보니 요즘 질병에 대한 관심 역시 커지고 있고 걱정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염병에 대한 영화도 다시 관심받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국 영화 감기라는 영화가 넷플릭스에서 추천이 되어서 보게 되었습니다. 영화의 제목만 잘 지었어도 흥행을 좀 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영어 제목은 The Flu, 이거 바로 해석하면 감기지요. 아이고, 제목에 신경 좀 쓰시지. 영화에 비해 제목 스케일이 좀 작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장혁, 수애가 주연으로 나오는데 아역으로 나온 미르역의 박민하가 이 영화에서 제가 보기엔 연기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이죠. 영화 내용은 밀항한 사람들이 있는데 밀항 중에 변종 조류 독감에 걸려서 한국에 들어왔고 호흡기로 전염되는 바이러스라서 한 사람 한 사람 기침으로 인한 호흡기로 감염이 되고 분당 시민들은 고립이 되어 나가려는 사람과 막으려는 사람의 갈등, 아이를 지키려는 모성애, 한 여자를 사랑해서 그 사람을 지키려는 몸부림, 미국과 한국 간의 갈등, 정치인들끼리의 싸움, 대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을 정당화하려는 사회 비판, 바이러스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 그 안에서 인간의 본성을 잘 끄집어내어 이야기하려는 감독과 작가의 모습이 바로바로 보이는 영화입니다. 밀항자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는 항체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생존자를 찾아서 백신을 만드는 과정. 그런데 영화 보다 보면 현실성과 맞지 않은 이야기들과 또 그런 장면이나 내용에서 오버하는 부분들이 계속 나오니까 현실감이 떨어져서 영화가 흥행하지 못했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요즘 우한폐렴을 뉴스나 언론을 통해서 접하다 보니까 지금 봤을 때 그나마 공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연기자들의 연기는 대부분 무난한 정도이고 내용이 그래서 그런지 안타까움보다는 답답한 모습들이 자주 보이는데 아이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수애의 연기에서 대중 전체로 봤을 때는 아주 이기적이고 아무리 주인공이지만 좀 심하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묘사가 되었는데 끝은 좋게 끝났지만 감독의 의도와는 좀 다른 모습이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수애의 입장이라면 누구나 다 그렇게 악착같이 아이를 지켰을 것 같습니다. 고로 현실적인 연기지요. 미르 역을 맡은 박민하는 표현이 너무 귀엽다고 해야 할까요? 이 영화를 50% 이상 살렸다고 해도 될 정도로 연기를 잘했습니다.
제가 점수를 좀 많이 준 것 같다는 생각은 하지만 정신없이 진행되고 숨이 탁탁 막히는 중간중간 오아시스 같은 미려의 연기는 영화의 조미료 역할을 확실하게 해줬다고 봅니다. 장혁은 장혁다웠고 수애는 그냥 수애였습니다. 유해진은 은근히 조연으로서 부각되지는 않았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면 아쉬웠습니다. 1913년에 개봉하였고 바이러스 관련된 사건이 터질 때마다 이 영화가 재조명되는데요. 한국 재난 영화 중에서 좀비물 빼고 단연코 이 영화가 1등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지금 우한폐렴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심각해 보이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생각해 보십시오. 치사율 100%, 걸리면 죽는다는 이 병. 돼지라서 그러려니 하겠지만 만약 이게 인간에게 발생된다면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실 1%라도 생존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것을 가지고 백신도 만들고 할 텐데 100% 사망은 살 수 있는 확률이 0%라는 말 아닐까요? 공룡의 멸종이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라는 설이 있지요. 영화에서 사망률 60%가 저 정도면 진짜 100% 사망률의 질병이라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우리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바이러스 재난 영화 감기. 제목은 가볍지만 영화는 무겁습니다. 넷플릭스 영화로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왕만두PD의 왕만두였습니다.
당신 혼자만 살려고 하는 거잖아. 아저씨가 엄마한테 데려다 줄게.
저는 지금 꼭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